오늘은 도쿄 나리타공항 제일터미널에서 천오백 엔 버스를 타고 도쿄역에 가는 방법에 대해 정말 조금만 알아봅니다. 정말 조금만 알아보는 건 자료 갱신이기 때문인데요. 오늘 영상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팔 일 기준입니다. 제가 이번에 이용한 항공편은 에어서울인데요. 에어서울은 처음입니다. 제가 이용한 노선은 인천 나리타 노선입니다.
우리 비행기 잠시 후 착륙하겠습니다. 좌석 벨트를 매셨는지 확인해 주시.
나리타공항 제일터미널은 이 년 만에 오는 것 같습니다. 에어서울은 나리타 국제공항 제일터미널을 사용하는데요. 입국장까지는 조금 많이 걸어가야 합니다. 리무진과 로우코스트 버스는 다른 교통편입니다. 물은 여기서 꼭 마시고 가세요. 도쿄역에 도착할 때까지 물을 마실 곳이 없기 때문에.
Person, one person is two, uh, two, uh, two, two suitcase.
Ah, two, okay.
大丈夫ですか？大丈夫です。Maxi, maximum two two, two suitcase.
まもなく終点。各位搭乘机场巴。
천오백 엔 버스를 타고 왔는데 이게 종종 그 댓글로 이게 시간이 정, 정시간 지켜서 도착하냐라는 댓글도 있었거든요. 천오백 엔 버스. 제가 이거 늘 제가 이걸 한 여섯 일곱 번 탔을 거예요. 제가 이상은 탔는데 처음으로 이거 한 이십 분 늦, 늦게 온 것 같아요. 이게 오면서 여기 시내로 들어올 때 거기 연결 인터체인지까지 약간 좀 많이 막혔어요. 어, 그래서 제가 예전에 댓글로는 딱히 뭐 막지 않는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도 했었는데 어, 제가 직접 경험해 보니까 이것도 막힐 수 있다. 근데 이제 시간이 제가 탄 게 열두 시, 열한 시 사십 분, 그러니까 열두 시 딱 되게 차량 좀 많을 때 그때여가지고, 이건 도쿄토치 짓는 거고 건설사는, 어, 시공사는 토다 빌딩이하고 이 건물도 어, 토키와바시 건물인데 이것도 토다가 지었어요. 두 개 다 시공사가 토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는 곳은 이제 그 마루노우치선 도쿄역에 도쿄 서브웨이 티켓 큐알코드 교체하는 데가, 바꾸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거기 가서 이제 거기 가서 이제 티켓 교환하면은 이제 저는 기본적인 이제 취재 세팅이 끝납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여기서 노숙을 했었어요. 경찰차 있잖아요, 경찰차. 여기 고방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작은 우리나라니까 뭐 파출소 같은 곳이 있어요. 저기에서 노숙을 했어요. 제가 노숙을 한 이유가 아, 그 공사하는 거 보려고 노숙했어요. 그러니까 큐알코드 티켓 교환하는 데가 마루노우치선 도쿄역 지하 유니클로 매장 근처. 유니클로를 기억하면 됩니다. 뉴만이 구월 십이일 날 오픈을 하네요. 십이일 날 일정 확정.
タンに触れてください。処理中です。アイシーカードを動かす。ご利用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Adult
取り忘れにご注意ください。
티켓.
Ticket station. Please punch ticket take your card.
그러니까 타카나와 게이트웨이 시티역, 아, 뉴만 광고 옆에 이렇게 여기서 큐알 기계.
ご注意ください。
자, 요렇게 해서 저는 일단 세팅이 끝났고, 이제 에, 다이몬역으로 가야 됩니다.